공세 시 삼십일 분 손정민군이 급하게 언덕 아래로 내려간 이유가 위험을 감지하고 도망을 간 것이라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? 도망이라는 가설이 성립되는 이유는 바로 뒤따라서 누군가가 정민군을 쫓아 내려갔기 때문이며 삼 분 후 쫓아 내려갔던 피사체가 혼자 올라왔기 때문이다. 정민군이 위험을 피해서 돌무덤을 건너 깊숙한 곳까지 도망을 쳤다면, 그래서 끝내 목숨을 잃었다면 이 사건은 처음부터 다시 출발해야 한다. 물론 이 또한 이 세상에 오직 한 사람의 기억 속에 있다. 이 사건의 규모가 크건 작건 접근 방식은 오직 일에서 시작해야 한다. 그 일이 최후 삼 분 전까지 정민군과 같이 있던 동석자다. 동석자는 보다시피 씨씨티비 상은 공세 시 삼십이 분부터 정민군과 같이 사라진 후 공세 시 삼십오 분까지 약 삼 분간이다. 정민군과 떨어져 있었다는 알리바이만 증명하면 된다. 또 목격자 대비상 공세 시 사십칠 분부터 정민군과 동시에 같이 사라졌다가 공네 시 이십칠 분 강둑 비탈길에서 목격자가 발견하기까지 약 삼십구 분간의 알리바이만 증명하면 된다. 군말할 필요가 없다. 이 알리바이를 증명하지 못하면 진정 정민군한텐 비극이 되겠지만 동석자가 범인이 될 수밖에 없다.